약간 쓸데없는 물건이 제 방에 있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미니멀리스트인가요?
저런 거 아닌가요?
그리고 이거 나중에 버리려면은 경비실에서 스티커 떼고 돈 내고 버려야 돼.
거기까지 갔어.
근데 그거 현실적이다. 그럼 얘는 쓸데없는데?
방에 계속 두면은 방에 향이 벨 거 아니야. 너 너무 좋을 것 같아.
여기 약간 향이 나는 것 같아.
진짜요?
아니.
제가 이제 또 새롭게 연애를 시작을 했다 보니까
이미 일주일 동안 이 바지의 리뷰를 보고 막 고민하고
매일같이 들어가서.
그래갖고 그리고 애초에 이거 들어갈 때 사유가 마음에 들어요.
지금까지 원티드의 돈쓸각 안쓸각이었습니다.